이 노래 끝나고 나면 백세인생 불러드릴게요. 얼씨구 예. 박수 치면서 좋아요. 사이사이 찌리리리 주르르르 주르르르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엇이냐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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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내가 울 박수 치면서 다 같이 함성과 박수 잘한다.
갖다 줘. 갖다 주라고. 갖다 꼽아주라고.
생각해봐요.
가자, 갖다 주라고.
어머, 사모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아, 이런 것 좀 보고 배워. 아니, 가면서 나는 이 새끼는 한 것도 없이 노래는 내가 겁나게 했는데, 아니 신숙님이 이렇게 많이, 아, 여기서 그럼 우리 나눠 먹자. 몇 개야? 한 개야? 오빠, 나. 아, 오빠 소개하려고? 아니, 어디 멀리서 내가 소개해드리면 안 될까?
잘 몰라서 그래야.
잘 몰라서? 아씨.
우리 대한민국 중요무형문화재, 대한민국 중요무형문화재 3호 2009년 9월 30일 유네스코 세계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영화 왕의 남자 아시죠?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예.
거기 남사당의 꼭두새시고 이사장이시고. 자, 박수 함성!
제가 화천에 진짜 처음 와가지고 이 좋은 환경을 이렇게 봤어요. 우리 관중 여러분들도 너무 그냥 저기 하시고 우리 노래도 잘하지만은 또 설장 왜 아주 그냥 일가견이 있구만. 아주 멋쟁이들 이 프로 내가 처음 봤는데 아주 대성할 겁니다. 열심히 오고 만사되길 기원합니다.
선생님 나오지요. 그럼요. 일단은 우리 인간문화재로 등재되신 분을 이렇게 만나뵈서 영광입니다. 그러면은요, 우리 인간문화재도 엿은 먹지요. 예. 아니 또 이렇게 또 큰 어르신을 여기서 만나 뵀으니까 이렇게 예.
연목을 하지 말고 뺑매기가 있어. 뺑매기 한번
아니 그래도 이게 인사해 주신 돌아 더 많이 왔잖아. 예. 몇 잡수시 하지 말 그냥 선물로 드렸다 그래. 아, 제가요. 제가 노래 하나 할게. 요즘에 유행하는 백세 인생 한번 해드릴 테니까 그거 전에. 응.
그거 전에 남사당의 꼭두새인데요. 저 꽹과리 솔로 한번 하시면 얼마나 좋아요. 박수 함성 국악 한마당이에요.
자, 국악 한마당 한번 해드릴.
이제 한번 해도 돼. 예, 예. 왜, 저기, 아, 자리, 장소가 이렇게 거지 같아서 안 나오시려고 그랬습니다. 자, 벌써, 예. 문이 열렸습니다, 벌써. 예. 앞으로는, 예, 맛만 보여주래. 한번 땡 치고 말으셔, 그럼. 맛만 보여주라는데, 뭐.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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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징. 거기 징부터 쳐야 돼. 징. 그렇지, 징. 맛만 보여주신다면서 계속 하시네. 아, 이게 맛이에요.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세상에요. 여기 품바 공연은 우리 품바의 원류가 어디 있냐면은, 품바의 원류가 어디 있냐면은 음성에 있습니다. 음성 품바 축제에서 대상을 받은 분이 여기 오신 거예요. 앞으로도 품바뿐만 아니라 산천어가 잘 되기 위해서는 그래서 특별히 초청 공연하신 분들이에요. 여러분들 대박 나시라고 박수 함성!
아, 깔끔하시다, 깔끔하셔. 아, 오라버니 올 한 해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랍니다. 앞에 가신 선생님, 네, 건강하세요. 우리는 언제 저렇게 인간 문화재 언제, 에? 진짜지. 그럼 저분들이 왜 거짓말을 하고, 그럼 거지마당이라고. 그지들은 솔직히 거짓말 잘해. 저거 대학 나왔다 그래 뻥이거든. 우리 이제주 품바 대학 안 나왔거든. 나오긴 나왔는데 삼천교육대 나왔거든. 내가 그건 알아. 확실히 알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네. 어쨌든 알아서 백세인생 해줄게. 지금 백세인생 바로 불러. 백세인생을 먼저 부를까? 장구를 한번 먼저 칠까? 백세인생을 뭘로 해? 그래, 알았어. 왜 반말로 지랄해 근데?
나도 양반이야.
그 양반이 반말로 하면 되겠냐? 씨부라.
존댓말은 이따가 하면 내가. 근데 왜 이렇게 깜짝 놀래 내가. 그러니까 그냥 엄청 놀랜다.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춘천. 가까이 데서 왔네. 예. 먼저 한번 하고 그리고 나서 요즘에 유행하는 노래로 장구 한번 쳐드릴게요. 자, 저도 열심히 잘하라고. 아까 저분은 박수 잘 치더구만. 치라 소리도 안 해도. 자, 1층 박수! 2층 박수! 3층 박수! 거긴 3층이요. 2층 칠 때 치고 지랄이요. 3층 박수! 예! 씨. 잘했지? 자, 다 같이 함성과 박수 가자! 이 노래의 가사처럼 여러분들 100세까지 편안하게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지리지리 지리리지리 60세에 저 세상에서 나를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70세에 저 세상에서 나를 할 일 가지 마라 못 간다고 전해라. 80세에 저 세상에서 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세에 저 세상에서 날 알아서 갈 테니 재초가 전해라. 100세에 저 세상에서 날 좋은 정시에 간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저 세상에서 또 내려오거든 알아서 갈 텐데 왔냐고 전해라. 백세 저 세상에서 또 내려오거든 극락왕생 갈 날을 찾고 있나 전해라. 150에 저 세상에서 또 내려오거든 나는 이미 극락세계에 와 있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살아주세요. 아유, 네네, 어머니 감사드려요. 예, 세상에 젊은 것들은 다른 데서 술이나 처먹을 줄 알지 이런 거 절대 안 주거든. 어머니가 이렇게 주셔서 이 귀한 돈 주셔가지고 하여튼 어머니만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다른 새끼들은 내일 죽든지 모레 죽든지 떼거지로 죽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야야, 그런다 거기다 음악까지 넣어주냐. 아이, 그러면 뭐 안 되지. 하여튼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은요, 2016년 우리 병신년해, 그렇지요? 우리 병신년이라니까 갑을병 병신이지 다른 병신 아니요. 에? 병신년의 해. 응.
소리 좀 하지 말고 에이 두개 띠무고 도망가니까 빨리 갖고 오라.
어. 누군데 어딘데?
저기
야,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냐.
이런 개 같은 경우에 예.
그런 사람 없어. 이 치매 있나 봐. 받아놓고도 치매가 있어. 나이를 좀 먹었어요.
아우,
나이를 지금 올해 58년 개띠 78인가 이렇게 처먹었어 지금. 그러니까 이해를 하셔. 어떤 새끼가 떼먹었어?
아 띠무고 도망간다니까.
어떤 새끼가 그랬어?
모르지 알아도 내 쫓아갔지.
오죽하면 떼먹겠냐 멍청아. 그냥 내비둬. 모르는 척하고. 이번에는 내 여기 야, 미운 사랑 노래 하나 줘라. 미운 사랑. 그걸로 내가 장구 한번 치자. 응. 아까 그 선생님이 이런 소리를 안 들어야 되는데 또 선생님이 장구 소리 또 좋다고 또 나와갖고 또 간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근데 그 선생님한테 우리가 성상납 같은 거 하면 우리도 가르쳐줄 수도 있는데 배우고 싶지, 그치? 배우고 갔어. 빤스를 벗어도 그런 양반들한테 한번 벗어야지. 해필 이런 새끼들한테 벗어갖고. 내가 진짜 밤에 자다가 어저께도요, 내가 자다가 벌떡 일어났잖아. 일어나서 시계 봤더니 2시 반이요. 왜 그런 줄 알아? 후회돼가지고 빤스 잘못 벗은 거 후회가 돼갖고 벌떡 일어나서 눈을 탁 떠봤더니 옆에 이 새끼가 누워있는 거 있지.
아, 눈 떴는데 벽이 있더라.
눈 떴는데 벽이야. <laughs> 오빠 내려왔어? 아니 가까이 보니까 엄청 내 스타일이네. 멀리서 봤을 때는 꼭 저기 쓰리꾼 같이 생겼더니. 하여튼 오빠 미안해. 내가 그렇게 말해서. 또 미안하다 그러면 이래야지. 대가리 수금이 내가 또 쪽팔리잖아. 엿먹네. 하여튼 엿먹는 모습도 멋있다, 야. 응. 노래 준비됐지? 나 한번 가봅시다. 저희는요, 아까 그 선생님처럼 그게 정통이 아니에요. 저희들은 변박이라고 그래요. 변박. 우리 품바님들이 만들어 놓은 난타. 그분은, 아까 그분은 정말로 국악의 소리에 이쪽으로 그런 정통으로 하시는 분이고, 저희는 변박입니다. 아셨죠? 예. 자, 우리 품바들만이 할 수 있는, 자, 난타. 무슨 노래를 한다 그랬어 내가?
미운 사랑.
미운 사랑. 좋았어. 한번 열심히 잘해보라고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가자.
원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리다 오늘 외로움 그리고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미움해졌나. 차라리 저 미울 걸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낭만이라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내 운명일 거야. 이렇게 살라고 미움해졌나.
나 차라리 저 멀리 물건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대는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그대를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잘했어요. 잘했어. 아, 아이고 세상에. 어?
잘했어, 말을.
아우 진짜 오빠 고마워.
진짜야.
혹시 궁금한 데 있으면 한번 만져도 돼. 아무데나 아무데나 만져. 진짜 만지네 이 새끼. 아이고 어머머 사장님.
아이고, 우리.
오 이야 진짜. 아유 감사드려요. 예 오빠 너도 이거 5만 원짜리로 바꿔줘.
그건 저 오늘 다 썼어요.
오늘 다 땄어.
5,000원. 그 엿 하나만 줘봐, 그러면 엿,
아니 하는 소리요. 아이고 10,000원이면 어때? 10,000원이면 안 주는 새끼들이 얼마나 많은데 10,000원이면 어때?
엿 하나만 줘봐, 엿 하나만.
엿 하나 주라고? 저 10,000원 주는 새끼가 꼭 엿도 해가지고.
아, 그거 씨발, 줄게.
아이, 그 대신 오빠는 이게 3,000원이에요.
하나만 줘라. 아, 그거 3,000원 줄게.
10,000원짜리로 해서 내가 만들어서 드릴게.
아, 그럼 3,000원 줄게.
하면서 오빠 10,000원짜리로 자.
아, 나 3,000원 줄게. 아이, 돈 안 먹을래.
예?
아이, 3,000원 줄게.
이거 드리고, 예. 아니 괜찮아 오빠 그것도 10만 원짜리 상품권이다. 야. 아우 사장님 감사드려요.
수고했어요.
고맙습니다. 오빠 예.
야, 한번 악수 한번 하자.
5,000원짜리 누가 5만 원짜리로 바꿔주실 분 없죠?
악수 한번 하자.
아예 고마워 고마워.
그래, 잘 있어라.
그래 예예.
간다.
고마워 오빠.
이번 간다.
그래도 저 오빠는 배운 사람이네. 15,000원 깔끔하게 쓰고 가잖아. 집구석 가서 각시한테 안 두드려 맞을라나 모르겠다. 그리고 이런 데 나와서 남편이 돈 쓴다고 옆구리 찌르고 막 뭐라고 하지 말어. 그렇게 기죽으면 남편 집에 가면은 가뜩이나 이거 연세 드시면 안 쓰는데 가뜩이나 진짜요. 이거 안 써, 이거 안 써. 알았지? 여보 잘했어 잘했어. 우리보다 못해 보이니까 당신 돈 잘 썼어. 막 이렇게 하고 막 쓰게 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 영수가? 여기는 시부랄 돈도 안 쓰게 생겼냐 왜 그렇게.
그치 오빠? 응. 거기 있잖아. 혹시 내가요 이런 노래를 내년에 혹시 2017년도에 이제 또 오거든요. 혹시 노래를 직접 불러가지고 음반을 만들어갖고 오면 사줄 사람 있어? 이쪽에? 예? 어디 어디? 진짜로? 이쪽에는 내년인데도 손을 안 들어. 내가 이럴 줄 알고 미리 만들.